자, 파일과 폴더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파일은 한글 들어가셔가지고 한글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시고요. 자, 글씨를 입력을 하시고 난 뒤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파일명을 배영주라고 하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. 자, 저장을 누르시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배영주라는 파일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. 이렇게 하면 저장을 하게 되면 만들어지는 게 파일입니다. 그 다음에 폴더는 새 폴더 클릭하시고요. 여기에다가 내가 희망하는 폴더 이름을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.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새 폴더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한영키 한번 누르시고 문서라고 입력하게 되면 폴더가 만들어집니다.